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모두 사랑하는 가수 안성훈에 대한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그의 활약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가 티비조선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성훈. 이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가슴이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최근 티비조선 관계자는 안성훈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다는 놀라운 소식을 밝혔습니다. 그 선물은 바로 삼억 원. 그동안 안성훈이 티비조선에 기여한 노력과 열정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티오피 육 멤버들 모두 동일한 선물을 받았다는 소식이네요. 지난 이 년 동안 안성훈과 티오피 육 멤버들은 티비조선의 시청률을 급상승시켰습니다. 미스터트롯 대회가 시작되기 전까지 티비조선의 시청률은 사실 매우 낮았습니다. 그러나 안성훈과 티오피 육의 등장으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들의 노래와 매력 덕분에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 학당 같은 프로그램들은 전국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최고 시청률 이십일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높아진 시청률 덕분에 티비조선은 무려 백오십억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콘서트의 경우에는 세션 당 최대 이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였다는 점에서 그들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안성훈의 뛰어난 가창력과 그를 둘러싼 티오피 육 멤버들의 열정 덕분이었습니다. 티비조선 또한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미스터트롯, 티오피 육과 함께 더 많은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시청자 여러분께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안성훈. 그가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가 어디로 가든 우리는 항상 그의 편이 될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계속될 것이고 그의 활약을 지켜보는 것은 우리 모두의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성훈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원하신다면 저희 채널을 계속해서 주목해주세요. 항상 좋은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